만유의 주재이시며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찬바람 속에서도 만물을 새롭게 하실 소망을 품게 하시며 어두운 세상에 생명의 빛으로 찾아오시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세상의 거센 풍파 속에서 저희를 강한 팔로 붙드시고 오늘 이월의 둘째 주일 거룩한 성소로 불러 모아 주시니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늘문을 여시고 이곳에 임재하셔서 온 마음 다해 드리는 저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지난 한 달의 삶을 돌이켜보니 참으로 부끄러운 것뿐입니다. 새해를 시작하며 말씀 앞에 살겠다 결단하였으나 어느덧 은혜를 당연하게 여기며 감사를 잃어버렸고 하나님의 주권보다 나의 유익과 고집을 앞세우며 교만한 길에 서 있었습니다. 입술로는 순종을 말했으나 마음은 여전히 세상을 향해 있었던 저희의 위선과 불순종을 이 시간 정직하게 자복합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돌아오라 하신 요엘 선지자의 외침을 기억합니다. 이제 열흘 앞으로 다가온 사순절을 준비하며 형식적인 경건을 버리게 하시고 심령을 정결케 하는 회개의 영을 부어 주옵소서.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덮으사 다시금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천이십육 년의 혼란스러운 정세 속에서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정직과 공의로 나라를 이끌어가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가 열방을 향해 복음의 빛을 비추는 제사장 나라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향한 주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길 원하나이다. 길을 잃고 방황하는 영혼들에게는 구원의 등불이 되게 하시고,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진 자들이 주님의 품 안에서 참된 안식을 얻는 살아있는 영적 피난처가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졸업과 입학의 계절을 맞이하여 새로운 길을 나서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세상의 지혜를 부끄럽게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권능으로 다음 세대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약속하신 주님, 우리 자녀들이 급변하는 시대의 물결 속에서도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신령한 지혜를 입어 세상을 다스리는 주의 자녀가 되도록 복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경제적 고통과 육신의 질병으로 신음하는 우리 교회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낙심의 골짜기를 지날 때에 더욱 주님의 지팡이를 의지하게 하시고, 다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않으리라 하신 약속이 그들의 고단한 삶의 현장에서 실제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들고 단위에 서신 담임 목사님을 성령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선포되는 말씀이 좌우의 날선 검이 되어 우리의 심령 골수를 쪼개게 하시고 잠든 영혼을 깨우는 거룩한 성령의 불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해 수고하는 찬양대의 찬양과 모든 헌신의 손길을 기억하시며 그들의 삶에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넘치도록 부어 주옵소서. 주님, 오늘 예배를 통해 얻은 새 힘으로 세상 속에서 승리하는 증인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영원한 기쁨이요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메마른 대지 아래 봄의 생명을 예비하시는 주님의 신실하신 사랑을 찬양합니다. 고단했던 한 주간의 삶을 뒤로하고 주님의 전으로 달려온 주의 자녀들을 주님의 날개 아래 품어주시고 한량없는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새해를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어느덧 이월 둘째 주를 맞이합니다. 말씀 위에 든든히 서겠다던 다짐은 삶의 분주함 속에 잊어버리고 감사보다 불평을, 신뢰보다 염려를 앞세웠던 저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다시금 은혜의 보좌 앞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하신 주님, 이제 곧 다가올 사순절을 앞두고 종의 형체로 오신 주님의 겸손을 배우기 원합니다. 우리의 완악한 마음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사오니 정결한 새 영을 부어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성숙한 신앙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아픔을 치유하시는 주님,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간절히 중보합니다. 분열과 갈등이 사라지게 하시고 사랑과 화평의 복음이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또한 세계 곳곳에서 생명을 걸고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과 그 가정 위에 하늘의 위로와 안전함으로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곳에서 상처받은 영혼들이 치유받게 하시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 참된 쉼을 얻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가 한마음으로 서로를 돌아보며 사랑의 교제가 넘치는 영적 가족이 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자녀들과 손주들을 위해 눈물로 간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거센 문명의 물결 속에서 우리 아이들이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우리 자녀들에게 부어주시어 하나님의 말씀을 이정표 삼아 세상에서 당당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들이 선 곳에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빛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경제적 한파와 삶의 무게로 인해 홀로 눈물 짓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주님께서 친히 그들의 마른 손을 잡아 주시옵소서. 낙심하지 않는 믿음을 주시고 광야의 길을 내시며 사막의 강을 내시는 주님의 기적을 평범한 일상 속에서 날마다 경험케 하옵소서. 병상에서 주님의 옷자락을 붙드는 환우들에게는 치유의 광선을 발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선포하시는 사자 목사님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갑절로 더하시길 원합니다. 목사님의 입술을 주장하시어 선포되는 말씀마다 우리의 상한 마음을 싸매게 하시고 이 험한 세상을 한 주간 살아낼 넉넉한 영적인 양식이 되게 하옵소서. 찬양대의 찬양을 향기로운 제물로 받아주시고 그 곡조 있는 기도가 듣는 우리 모두에게 하늘의 큰 기쁨과 위로가 되게 하옵소서. 또한 예배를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하는 모든 손길 위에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예배를 통해 얻은 새 능력으로 세상 속에서 넉넉히 승리하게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낮은 곳으로 임하셔서 우리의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